일본에서는 교통사고로 죽을 가능성보다 목욕하다 죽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일본의 목욕사고 사망자 수가 교통사고 사망자 수의 5배에 달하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목욕 사망 사고는 대부분 겨울에 발생합니다. 추운 겨울 체온이 차가워진 상태에서 갑자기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급격한 체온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추워서 수축돼 있던 혈관이 갑자기 팽창되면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지는 저혈압 증상을 겪게 되기 때문입니다. 혈압이 갑자기 떨어지면 순간적으로 쇼크 증상이 나타나면서 쓰러지게 되는데 이때 넘어지면서 머리를 크게 다치거나 물속으로 쓰러져 익사하게 되는 거죠. 심혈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증상을 흔히 히트 쇼크라고 하는데요. 최근 한국 관광객이 일본에 온천여행을 갔다가 히트 쇼크로 사망한 사고가 발생했죠. 겨울철 일본 온천은 한국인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가는 효도 여행지로 인기인데 고령자일수록 특히 히트쇼크에 취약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온도 차이가 갑자기 차버리거나 갑자기 뜨거워질 경우에는 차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급격하게 혈관을 수축시키거나 이완시키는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데, 나이가 젊을 때는 그 대비 작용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고령이거나 아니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기저질환이 있을 경우에는 그게 원활하지는 않거든요.
나는 젊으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고령자나 기저질환자뿐만 아니라 혈압이 낮은 분들도 조심해야 해요. 마르거나 여성인 분들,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어지러운 경우 많잖아요. 이게 대표적인 저혈압 증상이거든요. 히트 쇼크가 급격하게 혈압이 낮아지면서 발생하는 증상인 만큼 저혈압 환자분들도 겨울철 노천탕 주의해야 합니다. 그럼 노천탕만 조심하면 괜찮을까요?
노천탕도 문제고요. 사우나나 이런 것도 항상 사실 문제예요. 기온차가 확실히 변할 수 있는 것들도.
노천탕의 경우 온도차가 극단적이라 많이들 주의하지만 일반적인 목욕탕도 주의가 필요해요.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온도차가 나는 건 마찬가지니까요. 또 목욕탕 가면 냉탕과 온탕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시는 분들 있죠.
절대 그거는 고령일수록 주의하셔야 되는 겁니다.
노천탕도 그렇고 냉탕, 온탕을 오가는 것도 그렇고 차가웠다가 뜨거웠다가 하는 온도차에서 오는 짜릿함이 좋아서 하는 건데 의사 선생님 말씀만 들어보면 목욕을 안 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상부는 차고 하부는 따뜻하기 때문에 순환은 급격하게 좀 혈액순환 자체는 좋아지기 때문에 그것 자체는 장점이 될 수 있다고는 판단되는 입장입니다.
급격하게 온도차가 나는 것만 조심하면 괜찮아요. 천천히 몸에 뜨거운 물을 뿌려가며 입욕을 하거나 입욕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서 체온을 높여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 고령자나 기저질환자는 보호자와 함께 입욕하는 것도 중요해요. 쓰러졌을 때 빠르게 조치를 취하면 사망사고로 이어질 확률이 줄어들죠. 목욕 도중 쓰러진 저혈압 상태에서는 머리로 가는 혈류가 부족하게 되기 때문에 환자를 눕히고 다리를 머리보다 높게 위치시켜 머리로 혈류가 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만약 심박수가 떨어지거나 숨을 쉬지 않는 경우에는 CPR을 시행하면서 구급차를 불러야 하죠.
히트쇼크로 인한 사고는 특유의 목욕 문화를 가진 일본에서 자주 발생하지만 부모님과 온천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목욕을 즐긴다면 누구나 어디에서나 주의해야겠죠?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